안녕하세요. 가평군육아종합지원센터 놀이지도사 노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콩달콩 놀이키트 구월 일 주차 원목 조명등 독도 만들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알아볼까요? 내가 만든 조명등을 켜고 불 꺼보세요. 음, 은은한 빛이 비칠 거예요. 거기에 내 장난감을 음, 가까이 대보니 와, 이건 사과네? 맛있는 사과다! 라고 사과가 보여요. 그런데 빛에 멀리 멀리 떨어졌더니 어, 이게 어떤 장난감이지? 잘 보이지? 빛 가까이 오면 어, 물체의 형태가 환하게 다시 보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 있는 놀잇감을 빛을 가까이 또 멀리 해보며 관찰해 보세요. 내가 만든 원목 조명등에 있는 독도 노래가 있대요. 우리 독도 노래 한번 친구들과 함께 들어보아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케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오늘 멋진 우리나라 독도에 관한 노래도 들어보고 독도 만들기 조명등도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조명등 켜고 엄마 아빠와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